샬롬. 사랑하는 동원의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해를 결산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렇게 아름답게 서로 축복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들, 특별히 금년 한 해 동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일찍이 경험해 보지 못했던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왔습니다. 일상의 생활이 또 제약을 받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상적으로 되어지지 못하고 또 많은 삶이 위축되었습니다. 특별히 생업의 터전에서 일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그 경제적인 큰 어려움 속에서도 묵묵히 이겨주시고 또 믿음 안에서 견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 또 밝아질 것이고 또 좋아지리라는 그런 소망을 갖습니다. 제가 항상 늘 마음에 묵상하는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의 어려움을 믿음으로 잘 승화시킬 수 있는, 그래서 변화와 성숙을 이루고 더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지금 삼행시를 우리 교우들과 함께 지었는데요. 저는 구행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사모가 한번 운을 띄워주면 제가 하겠습니다.
동,
동원의 성도님들, 원망보단 감사를, 교만보단 겸손을 회복해요 우리 모두.
원, 교, 회, 추,
추억해 보세요.
수,
수많은 날들 속에 감사를 베푸신 사랑의 하나님, 절로 찬양이 나올 거예요.
감, 사, 절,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동원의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사랑합니다.
동원교회 화이팅!
동학교를 사랑합니다. 동학교로 힘내세요.
동원교회 사랑해요.
동원교회 사랑해요. 동원교회 사랑해요.
사랑합니다.